Hit it! That's what I'm talking about. Wait!
Okay, now, from the beginning.
Hit it, boys.
축구 선수들 중에서는 실력뿐 아니라 외모로도 이슈가 된 경우가 있는데요. 그 중에는 도플갱어라 생각될 만큼 닮은 꼴로 관심을 가진 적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도플갱어급 닮은 꼴로 이슈가 된 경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음바페와 장슨생입니다. 최근 장슨생은 뛰어난 외모에 털털한 성격으로 인스타 활동을 했던 일반인에서 유명 유튜버로서 삼월에 구독자 수 십일만 명을 달성하며 급성장한 여행 유튜버입니다. 올해 일월 본인 인스타 계정에 홀란드 닮은 꼴로 유명한 엄지윤 씨가 사용했던 어플을 이용하여 본인의 얼굴이 음바페와 닮은 꼴로 나온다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다양한 표정을 지어봐도 음바페로 바뀌는 모습에 댓글에서는 닮았다는 반응이 대다수입니다. 두 번째는 즐라탄과 신현준입니다. 신현준은 이국적인 외모로 인해 이슈가 많은 배우입니다. 그 중에서도 유명 축구 선수인 즐라탄의 외모와 가장 많이 닮았다 알려져 있습니다. 얼굴만 닮은 것뿐 아니라 장신이라는 점에서도 공통점도 있습니다. 한 유튜브에서는 영국인들을 대상으로 즐라탄과 신현준의 사진을 보여주며 구분이 가능한가 실험을 했었는데 실제로 구분하지 못하는 이가 대부분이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홀란드와 엄지윤입니다. 최근 떠오르는 인물인 엄지윤은 에스엔에스에 홀란드 닮은 꼴 영상을 올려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진짜 도플갱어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닮은 외모의 사람들은 두 사람이 만나면 서로 어떤 반응을 보일까 궁금했습니다.
Hmm.
그러다 최근 맨시티가 프리시즌 경기를 위해 내한하게 되면서 그 만남이 성사되었는데요. 실제로 서로를 옆에 두고 보니 도플갱어다, 닮은 모습이 남매 같다 등 재밌다는 반응이 대다수였습니다. 두 사람 역시 서로 닮은 외모를 보며 재밌다는 반응을 보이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손흥민과 반기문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현재 최고의 축구 스타인 손흥민과 반기문 전 사무총장이 닮은 꼴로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전혀 관련 없을 듯한 두 사람이 어떻게 닮은 걸까요? 공개된 사진에 따르면 반기문 전 사무총장의 젊은 시절 찍힌 흑백 사진이 현재 손흥민의 얼굴형이나 하관을 많이 닮은 것으로 나오는데요. 특히 사진에서 웃음 짓는 모습이 손흥민의 트레이드 마크인 환한 미소와 흡사한 것 같네요. 커뮤니티에선 세계적으로 유명해지는 얼굴상이라는 반응이 올라왔습니다. 마지막은 박지성과 유해진입니다. 이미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유명한 축구인으로 알려진 박지성은 축구 실력만큼 외모로도 관심을 받았던 선수인데요. 그 중에서도 유해진과 닮은 꼴로 다양한 매체에서 다뤄졌던 만큼 가장 유명한 닮은 꼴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 영상 매체에 출연한 박지성은 혹시 서로 만난 적이 있냐는 질문에 뵌 적이 있다고 답했고, 서로 진짜 닮았는지 인정했냐는 질문에는 누가 누군지 모르지 라는 대답으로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오늘은 유명 축구 선수들의 닮은 꼴을 찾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유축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